아시안컵의 수준을 떨어뜨리는 저질심판 욕하고 보니 중국인. 이름은 마닝. 경기를 관장한 중국의 마닝 주심은 한국 선수들의 플레이가 조금이라도 거칠다 생각되면 지체 없이 옐로우 카드를 꺼내들었다. 판정의 일관성이라도 있었다면 어느 정도 납득이라도 하겠지만 바레인 선수들의 거친 파울에는 좀처럼 카드를 꺼내지 않아 논란을 불러왔다. 전반 9분 만에 수비형 미드필더 박용우가 경고를 받았다. 상대 수비수와 경합 과정에서 발이 다소 높았지만 고의성은 없었는데 주심은 지체 없이 옐로우 카드를 꺼냈다. 전반 12분에는 수비의 핵심 김민재가 수비 과정에서 경고를 받았다. 상대 역습 과정에서 김민재가 뒤에서 반칙을 범하자 경고가 주어졌다. 전반 27분에는 왼쪽 풀백 이기제가 상대 역습 상황을 저지하려다 경고를 받았다. 거친 반칙은 아니었는데 주심은 망설임 없이 카드를 꺼냈다. 후반 15분에는 조규성이 상대 발을 밟자 또 한 차례 경고를 부여했다. 쓰러진 바레인 선수에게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취한 조규성은 주심의 옐로우 카드를 보자 허탈한 표정을 짓기도 했다. 후반 추가 시간에는 주장 손흥민이 페널티박스 안에서 넘어졌는데 시뮬레이션 동작으로 간주돼 다시 한번 주심이 옐로우 카드를 꺼내 들었다. 이라크와의 평가전에서 나온 중동 심판의 쓰레기 편파 판정 때문에 걱정했던 일이 또 발생했다. 저런 게 국제심판이라니 쳐맞아야 할 빌런 마닝. 돈받아 쳐먹었나?